안녕하세요. 크랭크 엠버서더 뉴토로입니다. 자, 여기는 스키장이죠. 네, 휘닉스 평창이라는 강원도 평창에 있는 스키장입니다. 오늘은 강습 컨텐츠를 해볼 거예요. 크랭커 분들 중에 쑤부기님을 모시고, 여태까지는 duck stance, 초보자가 입문을 많이 하는 스탠스죠. 이 오리 발 모양으로 duck stance로 하는 포지션에서 이제 전향각, carving에 좀 유리한, 날로 타는 carving에 좀 유리한 전향각 스탠스, forward stance를 좀 배우고 싶다 하셔서 제가 한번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인사 한번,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스노우보드 2년차 올 시즌 cranker로 활동하게 된 쑤부기입니다. <laughs>
이제 슬로프를 올라왔습니다. 근데 제가 쑤부기님이 어느 정도 타는지 몰라요. 조금 위험할 수는, 처음 타시는 건가요? 아예 전향각?
네, 전혀 아예 처음.
그러면 일단은 덕으로 타셨던 느낌으로 조금 타보시고, 그렇게 레벨 테스트를 해보고 이 보드에 대한 원리나 이런 거를 좀 설명드리면서 진행을 해볼게요. 지금 여기가 소리가 많고 그러니까 제 목소리가 안 들릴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전화를 걸게요. 그 전화를 하면서 우리 블루투스 스피커 되니까 통화를 하면서 내려갈게요. 들려요?
네, 잘 들려요.
신기하죠?
네, 완전 신기해요.
생각보다 엄청 잘 들리지 않아요? 저도 놀랬는데 이게 크랭크 헬멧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주변 소리도 잘 들리시죠? 이게 장점이 주변 소리도 잘 들리더라고요. 처음에는 레벨 테스트니까 편안하게, 지금 조금 새로운 장비라 조금 거부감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한번 어느 정도 타는지 한번 볼게요. 가시죠. 오, 좋아요. 조심조심. 오, 조심. 어휴, 어휴. 조심. 오케이. 네, 너무 잘하셨어요. 자, 여기 왼쪽 사이드 끝에 안전하게 좀 멈추실게요. 전향각 타시는 분은 이렇게 각진 hammerboard를 타시는데, hammerboard가 특징이 좀 딱딱하고 길고 조작이 좀 어려워요. 그러다 보니까 약간 평소에 타시던 것보다 좀 더 둔해지고 뭔가 조금 약간 이런 게 너무 보이시고, 그래서 이거를 조작하는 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사실은 우리가 이 보드를 엣지를 들면 멈추고 엣지를 다시 조금 각도를 죽이면 미끄러지고 이런 운동인데, 우리가 양발을 다르게 할 수 있어요. 그러면 한쪽은 저항을 많이 주고 한쪽은 저항을 좀 풀어주면 어떻게 돼요? 한쪽은 저항이 많으니까 브레이크가 걸리고 한쪽은 저항이 없으니까 쭉 이렇게 떨어지겠죠. 이런 식으로 해서 S턴을 하는데, 처음에 배우실 때 beginner turn이라고 해서 자, 어깨를 돌리죠. 어깨를 돌리면 자연스럽게 보드가 약간 뒤틀리게 돼요. 뒤틀리면 이 torsion이라는 거 하는데, torsion이 발생되면서 보드가 한쪽은 저항이 걸리고 한쪽은 저항이 없으니까 돌아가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를 그냥 어깨를 돌려도 되지만 얘는 좀 둔하기 때문에 여러 관절을 많이 써야 돼요. 그래서 관절을 쓸 수 있는 거는 발목, 무릎, 골반, 어깨까지 쓰실 건데,
무릎을 둘 다 눌러요?
무릎 물론 지금 느껴지지 않아요? 실제로 그냥 하는 거예요. 무릎이랑 발목만 써서 이렇게 좌우 되는 게 느껴지시죠?
네.
오케이. 여기서 두 번째는 골반이에요. 골반을 엉덩이를 이렇게 툭 빼주면 어떻게 해요? 지금 돌아가는 거 보이시나요? 자, 오른쪽 골반을 뒤쪽으로 조금 약간 살짝 툭 빼주면 어떻게 돼요? 왼쪽 무릎이랑 골반이 그러면서 되죠?
네.
그런 식으로 골반을 쓸 수 있고, 마지막은 네 번째는 어깨예요.
네.
자, 오른쪽 어깨를 뒤로 쭉 이렇게 밀어줘. 뒤로 당겨주면 어떻게 돌아가죠? 느끼시나요? 이렇게.
네.
그래서 여태까지는 어깨만 써서 턴을 했었는데 지금은 발목이랑 무릎, 골반을 다 써서 턴을 하실 거예요. 그러면 좀 더 쉽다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자, 여기서 똑같아요. 자, 왼쪽 뒤꿈치를 밟고 할 건데, 뒤꿈치 밟으면서 왼쪽 골반을 자, 뒤로 하면서 왼쪽 어깨를 뒤로. 어때요? 좀 편하게 잘 돌아가죠? 쫄지 말고 오른쪽을 확실하게 들어주면 아무리 얘를 내려도 역엣지, 그러니까 앞으로 넘어지지 않아요. 그래서 오른쪽을 많이 들어주려면 오른쪽 어깨를 뒤로 많이 당겨줘야 돼. 당긴 상태에서 왼쪽을 눌러줘야지만 이렇게 자연스럽게. 그래서 골반이랑 엉덩이랑 같이, 오케이, 그렇게 쭉 앞으로 기대주고, 오케이, 좋습니다. 너무 잘하고 있어요, 진짜로. 자, 여기서 어깨 하면서 무릎을 꾹 누르면 오케이. 그래서 꾹, 오, 너무 잘했어요. 지금처럼 위에 버티는 포지션을 지금처럼 여기서 오른발을 들고 있으면 아무리 얘를 눌러도 역엣지, 그러니까 넘어지지 않거든요.
네. 네.
근데 넘어지는 거에 두려움이 많으니까 얘를 최대한 들어있는다고 하려면 골반이나 어깨가 살짝 뒤로 빠지면 들릴 수밖에 없어요. 들린 상태에서 들려 있으니까 자신 있게 왼쪽 무릎 꾹 누르는 거예요. 누르면 어떻게 돼? 이렇게 돌아가죠. 이런 식으로 자신감을 계속 찾으셔야 돼요. 자, 옆에 펜스를 보고 쭉 가다가 쭉 좀 속도가 있으면 더 편해. 그래서 오른쪽 확실하게 늘어주고 왼쪽 무릎 꾹, 오케이 해서 꾹 눌러주고, 자, 보고, 자, 옆으로 살 속도를 낸 상태에서 오케이 하면서 무릎 꾹 꾹 해서 데크 쭉 밀어주면, 그렇게, 그런 식으로, 그렇게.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몸도 딱 다운이 되죠. 그런 식으로 쭉 해서 다운.
지금 앉을 때 약간 상체만 여기에서 한 다음에 상체만 이렇게 하거든요.
아, 네.
그게 아니라 하체 조금, 상체는 가만히 있고 스쿼트 할 때 하체가 이렇게 내려가잖아요. 그리고 똑같이. 자, toe turn으로 쭉 가다가, toe turn 할 때도 쭉 해서 무릎을 꾹 눌러, 꾹, 오케이, 그렇게 무릎 꾹 누르고, 그럼 뒤가 돌아가게끔. 너무 위험하면 돌려도 돼요. 자, 가다가 데크 밟아주고 하면서 쭉 가요.
여기서 앉아요?
뒤로, 밑으로 떨어져요. 밑으로 떨어지다가 엉덩이 뒤로 살짝 뒤로. 그렇게 제껴줬는데 지금은 너무 이렇게 제꼈고, 내가 엉덩이를 뒤로, 다리를 밀어서 피는 게 아니라 엉덩이가 내 이 땅 쪽으로 꺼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꺼지는 거예요. 이렇게. 보여요? 이렇게? 약간 똥 싸는 자세로. 아이고, 이런 거 들어가네. 자, 그래서 스쿼트 하는 자세로. 근데 다리가 살짝 내 앞으로 오는 거예요. 그래서 다리하고 앉아주고, 그런 느낌으로. 근데 지금도 하다가 무거우니까 돌렸죠. 돌리지 말고 나중에는 좀 펜스 여유 두고서 펜스 보고 그냥 앉아있어. 예를 들어서 봐봐요. 쭉 가다가 펜스 보죠. 밟아서 돌려서 이렇게 앉아있어. 기다려. 이렇게 처음 배워보셨는데 어떠셨어요?
평소 타는 거랑 좀 달라지니까 느낌도 다르고 뭔가 더 이거 어렵더라고요.
맞아요. 근데 이게 좀 익숙하지 않은 거기 때문에 우리가 면허를 땄을 때 처음부터 막 120km 막 고속도로에서 막 쌩쌩 달리지 않잖아요. 좀 더 익숙해지고 친해지면 더 속도를 낼 수 있듯이 지금 이런 해머보드 전향각에 조금 익숙해지고 이게 내 마음대로 조작이 가능할 때 내 마음이 편하고 내가 언제 속도를 내서 브레이크를 잡았을 때 언제든 멈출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겼을 때 비로소 더 많은 기술들과 더 많은 걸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너무 이제 시즌 스키장 오픈해서 얼마 안 됐으니까 너무 조급하게 하면 다칠 수가 있어요. 우리가 또 안전하게 하려고 이렇게 크랭크 헬멧도 쓰고 하는 거기 때문에 이 보드랑 친해지고 아까 얘기했던 살짝 펜스를 보고 좀 다운하는, 좀 더 라인을 끌어올리고 속도를 조금 낼 수 있는 자신감이 붙게 조작을 잘 하고 오시면 됩니다. 알겠죠?
네, 연습해 오겠습니다.
네, 화이팅!
<laughs> 파이팅!
화이팅! 꼭, 꼭 연습하십시오.
<laughs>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
안녕. 강습을 어떻게 하지 생각을 했었는데 여기 헬멧에 블루투스로 연결을 할 수가 있어서 되게 소리가 잘 들려서 강사님께서 이제 시키는 걸 바로바로 할 수 있어서 더.